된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뭐 반주가 따로 있나요? 역시 종빈아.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가수 김용빈, 예, 콘서트장에서요, 우리 멀리서 온 팬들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 걸까요? 약간 울컥해 하는 모습도 보이시는데요. 눈시울이 붉어지는 우리 김용빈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가장 행복하고요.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오셔서 항상 응원해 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우리 김용빈, 예, 눈시울이 붉어지는 모습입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지, 생각을 하고 계실지 감이 오죠? 정말 착하고 아주 멋진 가수입니다. 항상 노력하는 가수, 예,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입니다. 겸손한 태도와 따뜻한 성품, 그리고 음악에 대한 열정, 그 누구도 당연할 수가 없죠. 예, 저렇게 수수한 모습으로 팬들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는 김용빈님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은요, 정말 심장이 쿵쾅쿵쾅 합니다. 정말, 어, 가수 김용빈 항상 노력하는 가수고요. 다채로운 매력과 예능에서 활약 응원하면서 더욱 빛나는 행보 기대합니다.